권은비야.
권은비?
은비야, 은비야, 나는.
은비야, 은비야.
지금 여러분, 저희 지금 굉장히 각자 이제 한국어.
권은비? 보지 마. 아유. 오케이. 아. 권은비? 은비야, 은비야 듣고 있지? 은비야 집중해, 집중해. 너네 다 오늘 나한테 안 봐 걸리고 싶냐? 은비야, 은비야 조용히 해.
반말 쓰지 마! 권은비야. 비지엠 주세요, 은비 씨.
Hey, I just met you, and this is crazy, but it's my number, so call me maybe.
아니 아니 다른 비지엠 패스.
야호, 잘라 노래 부르자 랄랄라 야호, 숲속의 아침을 랄랄라.
아니요, 다른 거요. 널 좋아해.
무슨 게임 할 거야, 강배?
자, 들어오겠습니다.
내 맘 흔들흔들어 날 흔들어 놔.
자, 세 분 다 고생했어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한 개 더 준비했습니다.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먹을 때가 제일 예쁘다. 누구보다 더 예쁘다. 귀여워. 보동한 내 뱃살. 오! 네 거야?
빨대 있는 거를 했잖쇼?
네.
너 다시 건너뛴 거 아니야?
진짜 건너뛰었어. 아니 아니 원래
내 피땀 눈물 내 마지막.
진짜 속상할 것 같아.
난 저런 뚝심 있는 성격이 근데 너무 좋아.
어머. 야, 이거 동전 던데 동전 굴러가면 누구 탓할 거야? 아, 그냥 안 쓰면 되지. 와.
누가 이긴? 누가 이긴지 하려고요? 오케이. 갈게요. 갈게요.
어, 진짜. 얘는 부담스러워.
제 입술이 좀 두꺼운 편이라 실장을 배려해서.
불, 불편해요.
실장을 배려해서.
근데 되게 불편해요.
왜 이렇게 불편해요? 정말. 웃기지 마세요. 계속 이렇게.
진지하게.
진지하게
진지하게 갈게요. 갈게요. 야, 이거 뭐 이기면 뭐 있어요?
아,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생각 좀 하고 있을게요.
이기면 이, 있어요. 응. 오케이, 갈게요.
뭐가 있어요?
마지막 요 아이스크림이 마지막 디저트니까 한 입 먹으면서 이쁘게 표정 한 번씩 이거 셀프캠으로.
저는 녹차파가 아니라서.
그럼 저 먼저 가겠습니다. 녹차 아이스크림. 자.
싫은데.
저요? 잠시만, 여기 게임 뭐 있는지 보러 갈게요.
저건 뭐예요?
춤추는 거야? 춤추자.
춤춰요?
어.
그래.
비트를 완벽하게 즐긴 최고의 퍼포먼스는 누군가?
어, 최고의 퍼포머.
바로 나네. 광배가 일 등하면 웃기겠다.
소리를 크게 키우고 서서 즐기는 걸 추천해요.
아, 서서? 네 발로 잔 비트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뭐야 이게? 어, 뭐야, 반 꽂혀도 돼? 어, 했는데 왜?
광배.
야, 쟤는 어떻게 하는 건데? 난 느린가 봐.
예!
멋있다.
멋있지, 얘들아?
어, 진짜 멋있다.
맞지?